시편 71편 12절로 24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으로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저자는 굉장히 시련과 고통과 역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련과 고통과 역경 속에 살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특별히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 보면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소망을 가지고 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 소망이 있고 반대로 믿음이 없다면 소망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이 땅에 소망이 있는 거죠. 이 땅에서 먹고 살고 이 땅에서 뭐 사고 준비하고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이 땅의 소망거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더 넓은 사람, 더 영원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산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항상 이렇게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런데 그 소망이라는 것은 고난과 역경을 만나도 꺾어지지 않는 그런 소망을 품고 산다라는 겁니다. 극심한 고난을 받고 또 많은 고난을 받아서 정말 자기가 땅속에 깊이 꺼져 들어가서 정말 죽음의 공포가 시달리는데도 불구하고 소망을 끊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소망은 내가 땅속에 묻힌다 할지라도, 내가 깊은 산속에 내가 파묻힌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그 소망이 꺾이지 않는 소망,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소망이다라는 겁니다. 어떨 때는 오늘 성경 말씀대로 내가 늙어서 백발이 되고 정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노년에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젊을 때는 기력도 있고 젊을 때는 건강도 있고 젊을 때는 재력도 있고 젊을 때는 다시 일어날 그런 시간적 여유도 있지만 노년이 돼서 한번 꺾이고 나면 그렇잖아요. 젊을 땐 병을 앓더라도 벌떡 일어나지만 노년이 되면 한번 병에 걸리면 다시 일어날 소망을 갖기가 어려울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늙어 백발이 됐을 때는 좀 봐주십시오. 내가 꺾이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바꾸면 소망이 꺾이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노년에 당하는 어려움, 노년에 당하는 고난은 대부분 이게 소망을 꺾어버리기 때문에 사람이 소망이 꺾어지면 그 다음에 사실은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벌써 사람이 마음이 꺾어버리면, 마음의 소망이 잃어버리면 그 사람은 다시 일어날 소생할 힘을 잃어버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마음에 아무리 내가 연약하고 늙어서 백발이 됐더라도 소망이 있는 사람은 다시 일어나고 다시 살아나고 다시 회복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젠 나이가 늙어서 백발이 성성하고 병들어서 지쳐 있을지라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를 솟아나냐면 희망은 솟아나고 있다라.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또 세상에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이 보이고 그래서 먼지처럼 여기고 그래서 다윗이 정말 그 압살롬에게 배반당하고 반역당해서 쫓겨나갈 때는 정말 저 이렇게 하찮은 종들이 막 와서 먼지를 뿌리고 막 그 티끌을 막 뿌리면서 이 더러운 자야 죽어라 하면서 막 온갖 욕과 수욕을 다 던지게 됩니다. 정말 세상 사람들이 다윗을 볼 때 아무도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없었어요. 비록 저 종 같은 사람들도 왕이었던 다윗을 막 비난하고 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절망을 잃어버리지 않는 소망을 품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소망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내가 주님을 더욱더욱 찬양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소망이 다 끊어지고 이젠 자식한테도 배반당하고 반역당해서 이제 맨발로 왕궁에 쫓겨나가는데 수많은 옛날에 종들이 막 그 다윗에게 먼지를 뿌리고 흙을 뿌리면서 놀려댑니다. 이 개 같은 자야 빨리 죽어라 하면서 막 수욕을 퍼붓습니다. 그런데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 정도 되면 소망을 접어버리고 에이 차라리 죽어버리지 하고 죽어버리든지 소망을 끊어버릴 텐데 다윗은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결국 그 믿음이 그런 소망을 갖게 되고 그렇게 소망을 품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다 일맥상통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실컷 얻어맞고 감옥에 갇혀서 이제는 정말 죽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 감옥 속에서도 찬양과 기도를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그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는 사람은 막 죽을 것 같고 절망스럽고 막 세상 사람들은 한숨 쉬고 난리를 치는데도 그냥 속에서는 콧노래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이렇게 더욱더욱 주님을 찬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오늘 시편 저자는 소망이 넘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는 변함없다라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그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 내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배웠다라는 것. 배웠다는 얘기는 하나님 내가 어려서부터 경험했다라는 것. 그 목동이었던, 그래서 집에서도 여덟 번째 아들로 인정도 안 해주던 그 다윗을 하나님이 이렇게 왕으로 세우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가 자기에게 함께했던 것들 자기 잊지 못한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절망이 끊어질 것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절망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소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알기 때문에 내가 희망이 솟아난다. 나는 희망을 꺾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생각이 막 죽을 것 같고 우리 생각에 막 큰일 날 것 같고, 그런데 지나놓고 보면 어때요? 그 순간에 또 피할 길이 있고 또 살 길이 이렇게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어쩌면 이것을 이렇게 경험한 거죠. 하나님을 이렇게 생생하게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죽을 것 같고 지금 여전히 세상 사람들은 소망이 없다라고 아무 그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가 경험했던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체험했던 그 하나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것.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우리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생각 속에 잡히는 거야. 아, 내 생각에 안 될 것 같고, 내 생각엔 힘들 것 같고, 내 생각엔 큰일 날 것 같고, 내 생각엔 이것 때문에 어려움 당할 것 같고, 자꾸 내 생각에 묻힌다라는 거야. 내 생각에 붙잡히면 이 사람은 소망을 가질 수가 없는 거야. 내 생각이 절망스러울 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가 바로 그때다.